정말 우리 석경이랑 같은 나이예요? 중학생?
이거 보면 몰라? 나랑 동갑이잖아. 중학생도 아니고. 어디서 굴러먹다 온 앤지도 모른다고. 이런 사기꾼한테 우리가 쌤이라 부르고 과외를 받은 게 말이 돼?
보성마을 살면서 외국 유학 갔다 온 것처럼 거짓말을 했다. 왜 그런 짓을 한 거지? 대답해.
거짓말한 건 죄송합니다. 하지만 과외 잘릴 때 과외비는 전부 돌려드렸고 전 이제 석훈 석경의 과외쌤이 아닌데요.
그래서 죄가 없다.
돈 받은 만큼 열심히 가르쳤고 지각한 적 없었고 되레 성실하지 않은 건 석경이었어요. 도둑으로 몰아 모욕 준 것도 따님이었고요.
닥쳐!
석경아, 청아영 수석은 그건 어떻게 된 거지?
제 실력으로 떳떳하게 합격한 것도 죄가 되나요?
너 같은 사기꾼이 뭔 짓을 했는지 어떻게 알고? 그동안 일부러 우리 집 드나들면서 정보라도 빼가.